봄 왔어요.
봄봄봄봄 봄이 왔어요. 와, 봄바람 타고 저희가 온 곳이 바로 의성 산수유 마을이잖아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네, 우와, 너무 예쁘다.
이게 바로 산수유. 와, 우리가 온 곳이 의성 산수유 마을이에요.
우와, 진짜 예쁘다.
와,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네.
느낌이 어때요? 좀 안무로 뭔가 표현할 수 있을까요?
약간 폭죽같이 보여주세요.
폭죽같이?
폭죽.
폭죽은 펑!
폭죽이랑
펑! 펑!
맞네. 폭죽 같기도 하고 저는 좀 솜사탕이 이렇게 예쁘게 새록새록 피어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게 생겼다.
이야, 눈으로 보니까 더 예쁘구나.
네.
어디 놀러 오신 분이가,
아, 예, 저희 오늘 산수유 보러 여기까지 왔거든요. 혹시 근데 누구신지?
아, 이 동네 이장 맡고 있는 노입니다.
아, 이장님이시래요.
와, 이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수유가 너무 예쁘네요.
아, 이쁘죠?
예. 근데 원래 산수유가 의성이 이렇게 많았어요?
저 그때 그 한 500년,
500년?
500년?
여기 시목지인데 한 500년 전부터 우리 동네는 꽃이 피었다고 봐요.
아니, 들었어요. 몇 년 됐는지 들었어요.
500년.
500년.
어디가 500년 된 나무가?
요 세 그루 요거 이제 이
와, 엄청 크다.
아,
다른 나무랑 비교해서.
이게 산수유가 그러면 뭐 어떻게 좀 유명해지게 된 좀 계기가 있어요?
우리 그 2008년에 행자부에서 그 사진 콘테스트 할 때 그때 우리 국무총리상을 받았고 그때부터 이제 산수가 이 지역에 이제 좀 알리게 됐죠.
와.
와.
와, 사진 누가 찍었어요? 이장님께서 직접?
<laughs> 그러신 거 아니에요?
이제 의성에 계시는 분이
대상 받을 만 했네. 너무
총리상
그러니까요.
예쁘다.
모델이네.
오늘 산수유를 좀 제대로 좀 우리가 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디로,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아니 위로 올라가야지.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디로 추천을 좀 해주시면.
일로 올라가시면 이쪽은 왔으니까 일로 좀 뭐 한 3.5km 걸어가시면서 가마 이거 좀 뭐 이 산책로 다 닦아놨어요.
네. 이야, 오늘 한 5km 정도는 우리가 진짜 걸어야 되겠다.
네.
그죠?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장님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 먼저 구경 좀 갈게요. 네, 따라오셔도 돼요, 이장님.
<laughs>
같이 가요.
아유, 야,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산수유가 진짜 장관이네.
와, 진짜. 와, 대박이다.
야, 예쁘다.
완전 노랑노랑노랑한데?
그죠?
네.
세상이 진짜 노란색이네.
와, 여기가 딱 그건데?
뭐?
어떤 거, 어떤 거?
여기서 이렇게 딱 사진 찍으면 엄청 예쁘게 나올 것 같지 않아?
담아야 돼. 진짜 담으면서 갑시다. 야, 발걸음이 또 옮겨지네. 후, 둘이 갈아요.
둘이 Oh yeah.
공연 중이신가 봐.
와, 멋있다.
야, 예년 같으면 축제 때 또 이런 버스킹 공연을 많이 봤을 텐데.
그니까요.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둘이 갈아요.
Oh yeah.
산수유 휘날리는
날리.
흩날리는 산수유가 휘날리는 이 거리를
오, 셋이
다 같이 걸어요. <laughs> Oh yeah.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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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그래요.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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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멋있다. 야, 저희도 덕분에 더 좀 뭔가 좀 힐링되는 느낌?
감사합니다.
맞아요.
귀 호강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야, 우리 공연도 봤으니까 아니 여기 오면 진짜 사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완전 다 포토존인데?
어디가 가장 좀 예쁠까요? 한번 찾아봅시다. 어디로 갈까요?
저기 벤치에 앉아서 찍어도 예쁘지 않을까요?
느낌 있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예쁘겠다.
와, 구도 나온다, 구도. 가봅시다. 찍는 곳이 그냥 그 자체가 포토존이 될 것 같아요.
딱 사진 찍으라고 해놨네.
와, 막 찍어도 예쁘겠는데?
사진기 가져왔어요? 괜찮죠? 어딜 찍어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야, 사진으로 담아도 이거 보세요.
와, 잘 찍었다.
내가 찍었어.
진짜 예쁘죠?
예쁜데?
<laughs>
아니, 진짜 찍으면 그냥 그림이야.
그니까.
와,
산수유가 다 했네.
배경이 예뻐서 더 예쁜 것 같아.
산수유가 산수유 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오.
<laughs>
그리고 그거 알아요, 혹시? 산수유가 몸에 정말 좋아요. 피부 미용에 좋죠. 콜레스테롤 낮춰주죠. 그리고 아유, 진짜 남자들한테 정말 좋대. 이거 표현할 방법이 없네.
드셔보셨어요?
오늘 많이 먹으려고요.
우와, 많이 드시고 가세요.
왜냐하면 오늘 눈으로는 많이 먹었거든.
<laughs>
뒤쪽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여기 예쁘다.
본격적으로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좋아요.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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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출발! 오, 산수유. 혹시 군수님 아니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 지금 여기 산수유가 엄청 한창인데요.
네네.
의성의 산수유 마을 매년 많은 분들이 찾아뵙고 계시다고요?
2006년부터 이렇게 산수유 축제를 하는데요. 뭐 매년 뭐 이렇게 한 10여만 명 정도씩 산수유 꽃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즘 산수유 축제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나요?
뭐 아쉽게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대면 축제하면 좋은데요. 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온라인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온라인으로 하더라도 다양한 그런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또 즐기실 수 있고요. 또 이와 함께 이렇게 산수유 관련 제품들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의성 장날 쇼핑몰에서 10% 이렇게 할인해서 산수유 잼, 또 산수유 차 등 다양한 그런 품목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봄의 산수유를 아주 다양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산수유를 즐기면서 주변의 관광지도 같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건 뭐 가까운 곳에 통일신라 이전에 있었던 조문국, 또 거기에 조문국 박물관이라든가 또 여름에 임금한테 진상했다는 그 빙계 얼음골, 그리고 이제 조금만 더 가시면요, 그 이제 우리 고택들이 이렇게 오랜 그런 전통을 갖고 있는 산운마을, 또 뭐 천년고찰의 그 고운사를 비롯해서 수정사, 또 다양한 그런 그 볼거리, 그리고 이와 함께 우리가 서부 지역, 안계 지역으로 가면은 우리가 펫월드라고 해서요, 이렇게 반려동물 이렇게 문화센터가 있습니다. 뭐 반려동물 애호가들이 오셔서 즐기면서 교정훈련도 하고 하는 또 그런 지역도 있습니다. 관광객 여러분, 올해는 여러 가지 또 우리 코로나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산수유 꽃 이렇게 즐기시고 또 힐링하셔서 활기찬 생활을 하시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오이소.
아, 오늘 산수유 구경도 많이 했고 이 시간쯤 되면 배고프지 않아요?
배고파요.
그죠? 금강산도.
식구경.
그래서 지금 갈 곳은, 자, 힌트를 드릴게요. 의성하면
마늘!
마늘!
정답. 의성 마늘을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의성 마늘을 먹인 의성 한우를 먹으러 갈 거예요. 와우! 한번 가볼까요?
마늘!
아, 여기네, 여기.
마늘!
세상에 세상에 보세요.
진짜 맛있겠다.
와, 마블링 보세요.
그냥 한우가 아니라니까요. 뭘 먹였다고요?
마늘.
마늘.
마늘이 진짜 몸에 좋은 거 알죠?
알죠, 알죠, 알죠. 마늘이 10대 건강식품이고 그리고 항암 효과가 매우 뛰어나다고 해요.
아, 그럼요.
많이 먹어야겠다.
그런 마늘을 먹고 자란 의성 한우니까 다를 수밖에 없죠.
빨리 구우면 안 돼요?
빨리 구워주세요.
자, 그렇죠.
맛있게 구워주세요.
말이 많으면 안 돼. 자, 의성 한우는 말이 없어. 그냥 와, 야하,
우와.
우와.
와, 그대로.
와, 넘치겠다.
자, 이때 한번 이제 딱 뒤집어주면 와, 와우, 후후, 와.
아, 육즙이 나온 거 봐.
자, 먹어봅시다.
맛있게 드세요.
육즙 봐.
먹어요. 요거를 한 점 올리고 이거를
일단 너무 부드러워. 이거 식어도 지금 좀 원래 질겨지잖아. 근데 식어도 부드러워.
이걸 많이 먹으려면 오늘 계속 NG를 내야 돼. 자, 계속 오늘
아, 그래서 자꾸 엔진을 내시는 거군요. <laughs>
좀 버벅여야 돼. 자, 이렇게 쌈을 싸서 의성 한우는 의성 소를 먹고 살아. 의성 소를 먹고 살아. 아, 의성 소.
의성 소리. 아, 반대로?
지금 너무 맛있으니까 이게 정신이 없네.
그렇지.
의성 마늘을 먹이서. 사실 뭐 마늘 향이 나지는 않지만 마늘을 먹여서 그런지 뭔가 그 육질이 좀 더 좀 단단한데 그러면서도 부드러운 느낌.
근데 부드러워.
와. 다 먹었네?
사장님.
이모님.
<laughs>
오늘은 진짜 눈과 귀가 호강하는 날이에요.
입도 강했어요, 입도. 아우, 배불러.
그러니까 입도 이제 배부르지만 저는 눈을 좀 배부르게 해주고 싶어요.
어떻게요?
이 산수유를 더 눈 안에 좀 넣고 싶어, 진짜.
아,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넣고 싶어.
<laughs>
근데 여기 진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좀 약간 익숙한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어디서 많이 봤는데?
리틀 포레스트.
아, 우리 같이 왔잖아.
김태리 나오는 거.
김태리 씨가 자전거 타고 가잖아요.
맞아.
아, 여기구나.
어쩐지.
여기서 여러분들도 영화 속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헉!
진짜요?
저희도 김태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아, 그래요, 그래요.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그 먼저.
김태리가 되어서 먼저 김태리, 산수유가 있네.
시범을 보여주세요.
자전거가 마침 있네.
나는 김태리다.
우리는 김태리다.
테리가 될 거야. 예쁘다.
이 근처에 이장님이 계신다고 하거든요. 혹시 이장님이신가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안녕하세요.
예.
마을을 찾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아니, 이장님, 여기는 어떤 마을이에요?
여기는 의성 김씨 집성촌이고 산수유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예.
예전 같으면은 여기 되게 많이 찾아오셨을 텐데 요즘은 좀.
코로나19가 발생하기 전에는 인산인해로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손님들이 그렇게 많이 오셨는데 코로나19로 인하여 요즘은 막 그래도 도시 생활 하시다가 이 맑은 공기와 이 꽃 구경하러 많이 오십니다. 그래도
아유, 참 좋네요. 아유, 너무 정겨워요. 이미 또 몇 분이 지나고 계신데.
예. <laughs> 예.
근데 이장님 말씀하시는데 무슨 고소한 냄새가 나지 않아요?
약간 나는 것 같은데?
그죠?
네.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저희가 요거 냄새 따라서 한번 가봐도 될까요?
예.
와, <laughs> 감사합니다, 이장님. 맛있는 거 있으면 제가 다시 올게요, 저희가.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
또 놀러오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야, 오늘은 가는 곳마다 바람이 밀어주네요.
슉, 슉, 슉. 빨리 가라고. 아, 냄새 진짜 좋다.
분명히 나죠?
어.
여긴 것 같거든요?
진짜 좋은데? 실례합니다.
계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어? 아니, 웬 꽃이 또 이렇게 나오시네요.
우와. 되게 미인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저희가 사실 냄새 맡고 왔거든요. 너무 좋은 좀 향기가 나서.
예, 여기에 지금 산수유 화전을 붙이려고 하는데 같이 한번 만들어 가지고 드셔보시겠어요?
아, 뭘 만든다고요?
산수유 화전.
산수유로.
네, 산수유를 가지고 화전을 만들고 먹기도 하거든요.
아, 뭔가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 봐도 괜찮을까요?
예, 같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좋아요, 좋아요.
가봅시다. 오늘 계속 먹을 수 있어요. 뭐 한우도 먹었지만, 야, 화전을 또.
실례합니다.
와.
아까 밖에서 났던 냄새의 근원이 바로 이건가? 네.
그러니까요.
<laughs>
이건 무슨 맛이에요?
아유.
먹어봐도 돼요?
예, 예. 이거 신맛이랑 단맛이랑 떨떠름한 맛 세 가지가 맛이 나요.
이거는 네.
산수유는 약재로 그냥 쓰이지 이렇게 뭐 자주 해먹는 그런 음식은 아니지요. 근데 이제 옛날 어른들은 뭐 가끔 한 번씩 이렇게 해가지고 드시고 뭐 하시죠.
제가 이렇게 화전놀이의 유래를 들었던 기억이 나요.
진짜요?
예전에 이제 3월 중순쯤 되면 이제 마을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꽃놀이를 하는데 진달래꽃이 보이면 그 떡을 해 먹기도 하고 또 이렇게 부쳐 먹기도 하고 거기서 이제 유래된 게 화전이거든요.
오, 좋은 정보.
외우신 거 아니에요?
힘들었어요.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면 저희도 이거 같이 한번 만들어봐도 될까요?
네, 같이 만들어 보면 좋죠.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
그냥 얹으면 돼요?
제 모양이 더럽진 않아요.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든 화전이 완성됐습니다. 화전 납시오. 맛은 어떨지. 자, 산수유가 입으로 들어갑니다.
어때요?
산수유의 그 새콤달콤함 플러스 찹쌀의 쫀득쫀득함? 굉장히 궁합이 잘 맞아요.
이렇게 만두처럼 속 안에다가 산수유를 넣었어요. 뒤에를 정말 만두처럼 군만두처럼 바삭바삭하게.
<laughs> 와, 소리가 예술인데?
완전 ASMR인데? 원래 이렇게 얹었을 때는 좀 이렇게 하나씩 떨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에 넣어서 같이 이렇게 씹으니까 더 맛있고 이렇게 또 바삭하게 구워서 먹으니까 더 이렇게 고소한 것 같아요. 맛있다.
아, 소리가 진짜 예술이다.
바삭바삭바삭.
토끼를 만들었는데 약간 조금 못생겼긴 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뜨겁죠?
네. 토끼가 마치 산수유가 핀 동산을 뛰어노는 맛이에요.
아, 와, 지금 한 200m 뛰었어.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지금 폴짝폴짝폴짝 완전 뜨거워가지고 <laughs> 직접 만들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재미도 있고 맛도 있고.
직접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다. 어우. 어우. 그러니까 오늘 많이 먹었는데도 또 들어가네요. 소소한 즐거움이 아니라 빅 즐거움인데요.
제대로 된 디저트네요.
그러니까요. 오늘 의성 산수유 마을 와서 산수유도 많이 눈으로도 보고 또 먹기도 하고 진짜 오감이 만족되는 곳이 바로 진짜 의성인 것 같아요. 그죠?
완전 힐링 된 것 같아요, 오늘.
그러니까요. 와, 진짜 여기만한 데가 없네. 야, 의성 산수유 마을은 진짜 가는 곳곳마다 힐링이 되는 곳인 것 같아요.
그니까요. 너무너무 좋은데요. 저는 눈이 너무 맑아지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바로 자연이 주는 힐링 아닐까요?
그러니까 봄철에 벚꽃도 좋지만 올해는 이 의성에서 산수유꽃을 보면서 특별한 봄을 맞이해 주시면 어떨까요? 기억하세요. 여기는 의성 산수유 마을입니다.
산수유 마을입니다.
특별함을 봄. 아, 영상인가?
뭐야? <laughs> 오, 갑자기.
<laughs>
어떤 마음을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는지 다시 얘기했습니다. <laughs>
봄을 맞이해 보시면 어떨까요?
약간 수학여행 스타일이야, 지금.
수학여행 이거 아닌가? 예를 들면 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좀 어색하신데요?
해볼까요? 저는 이럴 때 이런 게 미날리며.
몸치예요?